안녕하세요. 정보기술재능나눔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인공지능 언어 모델의 생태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생태계에서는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경쟁과 협업을 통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모델에서 시작해서 데이터 소스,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GPU, 메모리, 서비스 앱 에이전트, 개발 도구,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 모델 가중치 저장소, 로컬 실행 환경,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케스트레이션과 RAG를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운데이션 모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에서 파운데이션 모델은 말 그대로 다양한 AI 응용의 기반이 되는 파운데이션이 되는 대규모 사전학습 모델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파운데이션 모델은 적절한 미세 조정을 통해서 번역, 질의응답부터 이미지 생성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최고 수준의 파운데이션 모델은 OpenAI, Anthropic, 구글, xAI, 메타 등 세계적인 빅 테크들이 거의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에 엄청난 비용과 컴퓨팅 자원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테이블에 표시되어 있는 OpenAI GPT-5, 앤스로픽의 클로드 4.1, 구글의 제미나이 2.5, xAI 그록 4는 파운데이션 모델에서 미세 조정과 나아가서는 강화학습까지 거친 제품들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된 OpenAI GPT-5는 박사급 지능을 가진 것으로 평가되고 있고요. 무엇보다가도 코딩 영역에서 지금 이전까지는 앤스로픽의 클로드가 세계 최고의 코딩 모델로 알려졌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GPT-5가 이를 능가하는 점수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형 언어 모델은 일반적으로 200억 개의 파라미터 미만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앞부분에서 살펴봤었던 거대 언어 모델들은 오픈되어 있지는 않은데 소형 언어 모델들은 대부분이 오픈 소스로 공개가 됩니다. 거대 언어 모델이 일반적인 업무를 두루두루 잘하는 경우라면 소형 언어 모델은 특정 작업에 최적화가 되고 on-device AI에 적합한 경량 모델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제일 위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Phi-4 제품이 있겠고요. 메타의 라마4, 그 다음에 미스트랄, 구글의 젬마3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하겠습니다. 언어 모델이 학습을 위해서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데이터는 Common Crawl이라고 하는 인터넷 데이터입니다. 잠시 뒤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Common Crawl 이외에도 뉴스, 이북 등이 학습에 사용되고 xAI 같은 경우에는 과거 트위터의 데이터, 그리고 메타의 경우에는 페이스북의 데이터를 학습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Common Crawl은 비영리 단체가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무료로 공개하는 자료입니다. 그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2008년부터 시작해서 2,500억 페이지가 수집되어 있다고 합니다. 매월 한 번씩 전 세계에 있는 웹 문서들을 수집을 하는데요. 30억에서 50억 페이지 정도에 이른다라고 하고요. 그 크기는 400에서 500테라바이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아마존 클라우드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유롭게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픈 AI의 GPT-3도 공개적으로 이 데이터를 사용해서 학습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GPT-4라든가 그 이후에 나오는 모델들은 어떤 데이터를 학습을 했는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이 Common Crawl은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 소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언어 모델의 학습은 클라우드나 데이터 센터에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Big3는 아마존, 애저, 구글 클라우드이고 그 밖에도 많은 클라우드 업체들이 존재합니다. 인공지능 발전으로 가장 많은 혜택을 보는 플레이어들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Big3의 시장 점유율은 AWS, 아마존이죠. 33%이고 애저가 22%, 그 다음에 구글 클라우드가 10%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가 오픈 AI와 협업을 하면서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먼저 AWS, 아마존은 앤스로픽, 코히어, 메타 등이 사용하고 있고요. 스케일링과 비용 효율성이 좋다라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는 오픈 AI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자체 모델들 그리고 허깅페이스 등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생태계 통합에 강점이 있다고 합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주로 구글에서 인공지능 개발에 사용되고 있고요. 역시 구글의 통합 AI와 제미나이 모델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Big3 외에도 중국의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아시아에서 경쟁력이 있고 자체 언어 모델인 Qwen 시리즈 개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IBM, 오라클 등도 클라우드 시장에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발전의 가장 큰 혜택은 아마도 GPU 개발 업체인 엔비디아일 것입니다. GPU는 CPU와 달리 행렬 계산 등 병렬 계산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언어 모델의 학습에서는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는 AI GPU 시장에서 90% 이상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주력 제품은 블랙웰 아키텍처의 GP200이라는 제품인데요. 가격은 미공개인데 수십만 달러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이보다 더 강력한 블랙웰 울트라 GB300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GB 시리즈 외에도 소규모 AI 모델들을 개발을 위한 1,000만 원대 이하 가격 제품들도 있는데요. DGX 스파크나 DGX 스테이션 같은 제품이 이에 해당한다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을 위해서는 매우 많은 데이터와 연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속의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HBM 같은 메모리가 필요한데요. SK하이닉스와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HBM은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로 메모리를 층층이 쌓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GPU에는 여러 개의 HBM이 사용이 되게 됩니다. HBM2 5세대 제품인데요. HBM3는 4세대 제품인데 HBM3의 확장 버전이 되겠습니다. HBM3E는 8층에서 최대 16층까지 쌓을 수 있는데요. 현재는 8층이 주력이고요. 곧 12층이 대량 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SK하이닉스가 HBM3E 시장에서 50% 이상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언어 모델이 개발되어 공개가 되면 이를 활용한 서비스나 앱들이 개발이 됩니다. 대부분 스타트업들이 이러한 제품들을 개발하게 됩니다. 스타트업들은 오픈AI나 앤스로픽, 구글에서 제공하는 언어 모델 API를 비용을 지급을 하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공지능 모델을 직접 만들지 않고도 스타트업들은 인공지능 유니콘 기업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앱은 챗GPT입니다. 다른 앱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인데요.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전 세계에서 6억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이어서 중국의 인공지능 앱들이 뒤를 잇고 있고요. 이어서 XAI 그록이 13위에 있고 구글의 제미나이가 19위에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유사한데요. 챗GPT 앱의 사용자 수가 절대적으로 많고 이어서 제타 리튼이 있고요. 그리고 퍼플렉시티와 구글, 그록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순위에는 들지 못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앱도 있습니다. 구글의 노트북 LM인데요. 수십 개의 문서를 올려놓으면 이를 하나로 요약해주는 인공지능 서비스인데 저도 종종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여러 직업 영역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개발자들의 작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코드를 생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코드를 리뷰하고 최적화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점점 더 많은 개발자들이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챗GPT에게 코드 생성을 요청하거나 코드 리뷰를 요청했다면 이제는 VS Code나 커서와 같은 개발 도구에서 직접 인공지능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VS Code의 경우에는 Copilot 기능을 활성화를 하면 화면의 오른쪽 아래와 같이 여러 가지 인공지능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Claude Sonnet 3.5, Gemini 2.5, GPT 4.1과 같은 인공지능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선택한 모델에게 코드 생성을 요청할 수도 있고 코드 리뷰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서는 서울의 오늘 날씨를 Open Weather Web API를 가져와서 화면에 출력하는 파이썬 코드를 생성해줘 라는 명령을 수행한 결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2025년 올해 들어서는 개발자 전용으로 터미널에서 작업할 수 있는 개발들이 속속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OpenAI, Claude, 구글 Gemini 뿐만 아니라 중국의 알리바바에서도 터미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개발 툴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다음 화면에서 OpenAI의 Codex에서 어떻게 인공지능에게 명령을 내리는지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odex 명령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요, 입력할 수가 있는 박스가 나타나게 되고 박스에다가 명령을 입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실행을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는 화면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OpenAI에서 제공하는 Codex CLI에 대한 제품에 대한 설명의 일부를 제가 발췌해서 보여드렸습니다. 2025년 들어서면서 에이전트의 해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었습니다. 단순히 인공지능과 대화를 주고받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컴퓨터 내의 파일을 정리를 해주거나 인터넷 정보를 검색해서 정리해주거나 또는 식당, 호텔 예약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담당하는 에이전트들이 많이 소개되리라는 예측이 있었고, 이러한 예측 뒤에는 클로드의 데스크탑 앱이라든가 중국의 마누스와 같은 앱이 있었습니다. 특히 마누스 앱이 세상에 놀라움을 선사했었는데요. 마누스에서 사용하는 Browse Use라는 도구를 제가 직접 사용해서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떻게 인터넷을 검색하고 이를 요약하는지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에이전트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LM으로서는 Gemini 2.0을 지정을 해줬고요. 구글에서 AI 뉴스를 검색해서 요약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 코드를 실행을 하게 되면 Browse Use라고 하는 도구가 실행이 되면서 인터넷에 접속하여 검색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네, 데이터가 읽어온 데이터를 Gemini 2.5 Flash LLM이 정리를 하여 이렇게 보여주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파라미터 개수가 수천억 개에서 수조 개에 달하는 거대 언어 모델 중심의 생태계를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경량 언어 모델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경량 언어 모델들도 클라우드를 통해서 서비스가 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거대 언어 모델에 비하면 성능이 낮기 때문에 직접적인 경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량 언어 모델들은 클라우드가 아닌 로컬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로컬 컴퓨터로 다운로드 하려면 모델의 구조와 파라미터를 저장해 두는 서버가 있어야 하는데요. Hugging Face와 Ollama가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은 Hugging Face의 홈페이지입니다. 오른쪽에는 오픈소스로 공개된 인공지능 모델들이 리스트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최신 업로드 순서로 정렬되어 있어서 바로 얼마 전 OpenAI에서 공개했었던 GPT-OSS 모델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Hugging Face는 인공지능 모델뿐만 아니라 dataset이라든가 개발 도구도 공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Transformer 라이브러리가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경량 언어 모델들은 모델의 구성 정보와 파라미터들 뿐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사용을 하려면 모델을 직접 구성을 해야 하는데요. 이 모든 작업을 Ollama가 대신해 줍니다. 개발자가 할 일은 Ollama를 설치하고 사용하려는 경량 언어 모델을 지정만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Mistral을 사용하자 하는 경우에는 Ollama pull Mistral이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서 Mistral 모델을 다운로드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HTTP 통신을 사용을 해서 모델에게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angChain은 언어 모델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구축할 수 있도록 설계된 범용적이고 모듈화된 프레임워크입니다. 언어 모델은 기본적으로 텍스트 입력, 텍스트 출력 구조지만 LangChain은 이 과정에 외부 데이터, API, 도구를 끼워 넣어서 더 복잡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우선 가장 간단한 예제입니다. OpenAI의 GPT 3.5를 연결하는 경우인데요. 먼저 LLM 모델 설정을 해주는 게 첫 번째 단계, 프롬프트 template을 생성하는 게 두 번째 단계, 그 다음에 체인을 생성하고 실행을 하면 됩니다. 이러한 LangChain의 기능은 좀 더 복잡한 RAG를 구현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RAG 구현을 위해서는 데이터 소스와 연결을 해야 되겠고요. 데이터 소스를 가지고 와서 word embedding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벡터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LM과 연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LangChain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다음과 같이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를 지정을 해주게 되겠고요. 그 다음 embedding 생성 및 vector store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살펴보셨던 것 같이 LLM 모델을 준비를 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연결을 하면은 바로 RAG 시스템이 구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실행을 하게 되면 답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언어 모델의 생태계를 살펴봤습니다. 며칠 전 GPT-5의 소개로 인공지능 언어 모델의 생태계는 더욱 발전해 나갈 것이고 경쟁에 뒤진 플레이어들은 생태계에서 사라지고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